안녕하세요 여러분, 필라테스 강사 Youky 조유경입니다. 제가 짜잔, 우리 뽀무리를 출산하고 다시 컴백을 했는데요. 오늘은 출산 후에 필수적으로 이뤄져야 할 호흡, 복직근이개 체크, 그리고 근력 운동까지 건강하고 행복한 육아를 위해서 어떤 운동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는 시간 가져볼 거예요. 바로 갈게요. Let's go! 먼저 10달 동안 불러있던 배가 하루아침에 쏙 꺼지진 않는데요. 그중에 우리 배 중간인 백선을 기준으로 복부 근육이 벌어져 있는 것을 복직근 이개라고 하는데요. 이 복직근 이개를 먼저 체크해 볼 거고요. 이 체크해 봤을 때 이 벌어지는 센치나 이런 손가락의 너비가 좀 넓었을 때는 이 복직근 이개를 빨리 회복할 필요가 있어요. 이 영상 꼭 미리 보시고 임신한 친구들 먼저 추천해 주셔도 좋고요. 출산을 했다, 나는 너무 늦은 것 같다, 아예 안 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늦더라도 꼭 해야 되는 복직근이개 체크와 복직근이개를 닫는 호흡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누워있는 상태에서 배꼽을 한번 찾아보시고, 저는 여기 있네요. 자, 천천히 머리를 들고 가슴을 들어 올리면서 복근 운동을 하듯이 한번 몸통을 끌어올려 볼게요. 그리고 우리 손가락 이렇게 세 개로 만들어 주시고 이 배꼽 위쪽 부분, 아래쪽 부분, 중간 부분 다 한번 꾹꾹 눌러 볼 거예요. 그러면 벌어진 분들은 푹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이 푹 들어갔을 때는 이제 복직근 이개가 일어나 있는 현상을 그대로 손가락으로 느끼고 계신 거니까 아, 나 이거 닫아야 되겠다라고 욕심을 좀 내셔야 될 것 같아요. 위쪽 부분에다가 눌렀을 때, 중간 부분에 눌렀을 때, 아래쪽 부분에 눌렀을 때 모두 개인차가 좀 있을 수 있는데요. 한번 해보시고 어느 부분이 내가 제일 많이 열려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그대로 천천히 내려놓으셨다가 아마 몸통을 굴곡시키는 힘이 좀 부족해서 머리와 가슴을 드는 게 처음에는 힘드실 거예요. 특히 산후조리원 가셨을 때는 저도 머리 겨우 들었었거든요. 하지만 움직임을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다 보면은 천천히 내가 원래 들어올릴 수 있는 만큼 들어올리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몸통을 조이면서 호흡을 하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호흡부터 알려드릴게요. 크게 숨을 들이마시고 숨을 내쉬며 아래쪽에 괄약근을 조여 올리듯이 배꼽을 지퍼를 채워 올려 싹 끌어당겨주세요. 그리고 배꼽은 바닥으로 살짝만 눌러주시고 갈비뼈를 옆에서 안으로 살짝 닫아주세요. 우리 호흡은 필라테스 할 때도 제가 기존에 알려드렸었어요. 다시 숨을 들이마시고 아래쪽 골반 저근부터 쓸 거예요. 내쉬는 숨에 아래쪽에 티슈를 뽑아 올리듯이 소변 보는 곳과 대변 보는 곳을 서로 모았다가 배꼽 위로 당겨 올린다 상상해 볼게요. 그대로 배꼽은 등으로, 흉곽은 안으로. 네 번 더 가볼게요. 숨 들이마시고 숨 들이내쉬고 사실 호흡만 할 수 있는 건데 근육을 쓰면서 같이 협응해서 호흡과 이 근육들을 같이 쓴다고 보시면 돼요. 아래쪽에서부터 당겨 올리고 배꼽 등으로 흉곽 살짝 안으로 한 번 더. 그대로 이번엔 pelvic, 골반을 같이 움직이면서 한번 가볼게요. 아래쪽 여전히 당겨주시고 숨 마시고 살짝 풀었다가 숨 내쉴 때 다시 당겨주시고 다시 숨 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하복부를 천천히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혹시 통증이 느껴지시는 제왕절개 산모님이 계시다면 범위를 조금만 해볼게요. 또는 호흡만 한번 해볼 거예요. 두 번 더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하면서 손가락으로 살짝씩 너무 콱 누르지 마시고 체크도 한번 해보세요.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올 거고요. 몸통을 조이면서 호흡하는 것까지 같이 해볼게요. 밴드나 수건을 준비해주세요.
실제 산후조리원에서 했던 영상들로 설명드릴게요. 저는 임신 때부터 가지고 있던 골반밴드를 이용해서 진행했고요. 보통 집에서 이용하는 세라밴드, 몸을 감쌀 수 있는 길다란 수건으로도 가능합니다. 먼저 배꼽을 기준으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손가락이 많이 들어갔던 부분 기억하시죠? 그 부분을 기준으로 밴드를 둘러줍니다. 호흡을 먼저 해볼 건데요. 내 몸통의 크기 변화를 밴드를 통해 느껴봅니다. 마시면서 배가 자연스럽게 커지며 배와 옆구리가 밴드를 밀어내고 내쉬면서 배가 잘록해지고 밴드로부터 헐렁해지는 몸통을 느껴봅니다. 천천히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이번에는 허리로 바닥을 누르듯 꼬리뼈를 말아 배와 골반을 움푹하게 만들어 볼게요. 밴드를 서로 당기며 몸통을 조이면서 골반을 말아낼게요. 마시고 내쉬며 밴드를 조이고 골반 말아 올리기. 혹시 움직일 때 불편한 통증이 있다면 골반을 말아내는 범위를 줄여주세요. 이번에는 보이지 않지만 골반 저근까지 상상하며 조여볼게요. 티슈를 뽑아 올리듯 소변 보는 주변 근육을 배꼽 위로 당겨 올리고 배꼽은 바닥으로 눌러주고 밴드는 바깥에서 안으로 모아주세요.
당기고 모으는 동작들에 추가해 이번에는 상체를 들어올리며 몸통을 모아서 구부려 줄 거예요. 아마 처음에는 몸통이 잘 구부러지지 않아서 머리만 들어올리는 느낌이 들어요. 이럴 땐 남편분들이 도움을 주셔도 좋고 베개 같은 걸 머리와 윗등에 깔아놓고 조금 더 올라오기 쉽게 만들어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혹시 조리원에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밴드가 없다, 수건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손으로라도 모아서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골든타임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벌어진 복근과 볼록 나온 배를 보며 낙담하지 마시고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지고 꾸준히 호흡하고 회복에 힘쓰시면 충분히 이전으로 돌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틈틈이 진행해 주시고 가족들과 행복한 매일 보내세요.